이거 봐라. 시원해요.
끊임없는
악령아 물러가라.
돌고 한결같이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흔들리지 마.
시간이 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 용서 못해! 핫! 용서 못해!
처리해야겠네요.
날 해칠 순 없어.
연구할 만해.
나랑 다 놀고 힘내볼까?
네 죄를 알렸다. 야! 야! 용서 못해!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 용서 못해!
생명은 끝나지 않아.
살살할 흔들리지 마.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핫! 용서 못해! 날 해칠 순 없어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연구할 만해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나랑 다 놀고 힘내볼까?
야! 야! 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 용서 못해!
약속한 세계. 곧 폭풍우가 몰아칠 거야.
뒤엎을 수 없어. 패기를 보여줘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좀 까다롭네. 자극 좀 줘봐. 어려움 없도다.
까다롭네.
먼저 점쳐.
이 싸움은 피할 내가 돕게 해줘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이마의 눈으로 보고 하나가 되리라.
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. 이 배속이 이거야? 음향의 변화.
결말은 이미 정해졌어.
자극 좀 줘봐. 먼저
너의 의지일까 운명의
이 싸움은 내가 돕게 해줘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무슨이 한번 좋다. 모두
출발할 시간이 몸으로 이름도 사라지게.
자극 좀 줘봐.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대가를 치러 내가 돕게 해줘.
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